쫄았어요. 저 봐봐.
킴레몬 쫄았쥬.
저 백 미터, 백 미터 밖에까지 가 있어.
아, 무서워서 쫄았쥬.
<laughs>
야!
가자, 오빠.
아, 이씨.
아, 안 돼.
도망쳤어.
접어. <laughs> 진짜 이거 접어야 되는 부분인가, 이거. 아.
야, 저기, 저기, 보급 떨어졌다, 저기.
Marked a location. Location.
아니, 저 이배율이라도 보면 말씀해주세요.
너 육 배 줬잖아.
그거는 인자 막십이. 스카에 쓸 거예요.
아, 오케이.
알았어.
아, 피씨 총소리.
네.
안 돼.
등대 쪽으로 가보자. 우리 등대 쪽으로 가서 해볼까? 아무튼 좀.
피씨 위에 저기, 어디, 어디고? 저쪽.
Marked a location.
네네네. 어, 어마어마한데요?
이야.
저게 뛴다.
음.
Watch out! Watch out!
음, 하나 확인.
쟤는 뒤치기로 쏴버리게.
뭐하다. 나이스!
하나 더, 하나 더. 둘 다 죽였니?
아니요, 하나.
오른쪽에 있어.
아이, 망할, 씨.
아, 단체가로. 어디에요, 오른쪽은?
돌 뒤에 들어갔어. 일로 하려면은.
다 돌. 네.
돌 뒤로 가, 돌 뒤로.
네네네네. 망할 스케라스.
아, 총 맞아가지고.
아! 아! 아!
단체가.